안녕하세요. 오시연입니다. 아까 그 극혐주 있죠? 오늘의 비주얼? 그 영상 찍고 나서 바로
오늘 또 미션이 나왔습니다. 오늘 또 미션이 나왔어요. 뭐냐면
뭐냐면 아니 미션이 아니죠? 네, 웃음 참기입니다.
웃음 참기.
제가 한번 웃음 참기를 하는 것도 있고 웃음 참기가 다 끝났다? 네, 그리고 웃음 참기가 다 끝나면 웃는 유형 그걸 네, 한 영상에 두 개의 제목에 그런 게 나오죠?
에?
아니 잠깐만, 동안 웃음 참기를 들어.
아니, 그래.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일단.
일단 칠게요.
일단.
해볼게요. 1단계는 첫 번째 제 시간 첫 번째.
아, 여기다가 돼요.
네, 여기 동호형 여기 나오고요. 동호형 좀 이쪽으로 와.
지금 시청 중입니다.
입 벌리면 안 돼. 입 벌리면 안 돼. 아, 하트 10개로 할게요. 네, 저 이제 둘이 9개죠?
이거 뭐야?
아니, 이거 약간.
와, 이거 찍어 먹는 거야. 응? 찍어 먹는 거야. 안 찍어 먹지. 절대 안 찍어 먹지. 아니. 어. 이걸 찍어 먹는 거라 봐봐. 어.
아, 이제 7개입니다. 웃지 마자.
진짜 우리가 어디 가서 무시당할 얼굴은 아니잖아. 무시당할 얼굴은 아니지. 절대로. 아, 그럼.
아직까지 안 웃겨요. 괜찮아. 오케이. <laughs> 웃긴 것 같아. 아직은 안 웃겨지?
응, 아직 안 했어.
그냥 싸우는 거. 그냥 싸움이에요.
다른 거 한번 틀어볼게요.
네, 끝났죠? 네.
Told her to clean up all the mess off the floor. Now go throw it in the trash.
저희 일곱
Like blow.
너무 안 웃긴데?
Don't put it in your mouth.
너무 좀 웃겨야죠.
Don't put it in your mouth. No.
아, 웃긴 거요.
웃는 소리를 해야 돼. 웃는 소리. 웃는 소리야.
일단 빨리 틀어봅시다.
아, 근데 웃음 참기 테스트를 해야 돼.
브래드 씨, 어린 시절부터 이발소를 꿈꿔오셨다죠?
아니, 안 나오잖아.
아니야.
그냥 웃는 소리 참 엄청 웃겨. 근데 아직 저희 둘이는 웃는 소리, 웃는 소리. 네. 입 벌리면 안 돼. 아니, 입 벌리면 안 된다고.
웃겨서 웃는 거예요? 자, 그래서 좋은 소리
이것만 해. 안 웃기죠. 숨을 식당에 가서 되겠네.
저기 little
<laughs> 방금 나 또 나올 뻔했어. 안 웃긴데? 니 어릴 때 이랬잖아. 끝. 네, 이제.
아직도 웃음이 잘 안 나오네요. 좀 웃긴 거.
5개로 내릴까?
어.
5개예요, 이제.
재채기 그 소리라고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재채기. 어떤 사람 재채기를 재채기! 이러면서 하는 사람도. 재채기.
재채기 소리.
소리. 소리 너무 큰 거 아닌가?
그리고 나서 얘한테 전화한 거지, 박사한테. 너 나 좀 만나자. 어?
나랑 헤어진 거야.
누가? 왜 저래?
그래서 뭔가 장 옆집이 범인일 수도 있겠다. 얘는 사자자리라서 보나 언니랑 겹치는데 이게 우연찮게 13억으로 바뀌면서 별자리 하나가 남는 거예요. 우연찮게 13억으로 바뀌면서 별자리 하나가 남는 거예요. 이게 우연찮게 13억으로 바뀌면서 별자리 하나가 남는 거예요.
네,
이거 봐.
이상해. 야평? 네.
진짜 특이하다, 진짜.
마음에 야바라바리 다시 야바라바리 아저씨. 야바라바리. 야바라바리가 뭐야?
더 이상 듣기 싫을 때 야호!
오, 야, 이거 달라. 어떻게 보면 파란색이.
더 이상 듣기 싫을 때 야호! 여러분들 뭐 이야기하다가 다른 가수분들 이야기하실 때 좀 듣기 싫다 그러면 야호!
야!
계란 다 야! 어, 알았어. 반말, 이제 반말까지. 반말 진작에 했어.
재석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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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재석이!
에? 아니 왜 이렇게
어? 이것만 보고 저희는 이제 웃는 유형.
세상의 모든 공간, 집의 공간이 되다.
알려줄까? 너 이미 알고 있어.
라포르테.
알지 이거? 이렇게 보면 파일인 거.
죄송해요. 왜 기침으로 사과를 해, 혜지야?
아, 감기가 심하게 걸린 것 같아.
내가 약 먹으라 했는데 안 먹었잖아, 혜지야.
아, 잠깐만.
의사!
혜지야, 뭐야? 너 왜 기침이 왜 그래?
왜 그래, 창피하게.
나 우리 아빠인 줄 알았어.
창피하게 너네.
혜지야, 너 감기 너무 세게 걸렸어.
웃는 유형 찍을게요 이제. 웃는 유형 첫 번째 2번. 두 번째 사이코패스.
우루사?
못생긴 놈.
자기야 왜 여기서 흥분을 해?
야, 이제 막춤 찍고 끝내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우와.